이번 게임은 Darkshrine이라고 하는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. 일본풍인가봐요. 한번 해볼게요. 고! 어, 신사네. 고양이 두 마리. 어, 이거 뭐지? 산인가? 두 갈래네. 어디로 갈까요? 여기. 어, 소리. 어, 굉장히 기네. 아까 왼쪽이랑 연결된 건가? 일단 쭉 직진. 이거 뭐지? 어, 종, 종을, 아까 배를 뭐라 그랬는데? 아, 종을 차, 어, 어, 뭐야, 아이씨, 아이씨. 뭐야? 뭐야? 왜? 뭐야, 종 먹으면 안 되는 거야? 수집해라, 세 개의 배를 트로이 터널에서. 종을 찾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지? 사 차원으로 가는 건가? 너는 필요로 한다. 배를. 들어가나? 들어가네? 시간 제한이 있는 건가? 일단 크게 한 바퀴 둘러서. 어, 종 있다. 아까 종 먹으면 죽던데? 먹어야 되나? 어떻게 먹는 거지? 아, 종 하나. 오. 아유, 뭐야, 씨. 종 하나. 어어어어. 뭐야, 이씨, 원숭이 새끼. 두 개. 하나 어디 있을까? 하나 어디 있을까? 종 하나 어디니? 어딨지? 너 멀리 왔는데? 아유, 씨, 아이, 참. 아, 저. 어, 뭐야, 먹었어? 어, 씨, 나도 모르게 먹었네? 어어어어, 어, 쫓아오네! 야, 씨, 미친 거야? 어, 귀신 쫓아와. 아, 씨.
오오오오, 씨, 아줌마. 어, 돌아가야 되는데? 어, 너 멀리 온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어디야? 아, 쟤를 피해서 가고 싶은데 못 가나? 어디 또 어디야? 아, 여기서 유인해서 반대로 가야 되나? 어, 어디였어? 아! 어어어, 어휴, 씨. <laughs> 아이, 뭐야, 못 올라와. <laughs> 저기요! 못 올라오죠? Hey, hey, hey. 어, 에, 온다, 온다, 에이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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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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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나 유턴, 유턴. 오, 간다, 간다, 간다. 일로 쭉 가면 된다. 내가 더 빨라. 자, 다 모았으니까 직진, 그냥 직진. 아, 뒤돌아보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씨. 아, 달리기 버튼이 없어. 어디야? 왼쪽, 오른쪽, 오른쪽? 예. 어? 아닌가? 어디야, 여기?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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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쫓아오나 보고 싶다. 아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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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모았잖아. 왜? 모았잖아. 어, 저 아줌마 저기 있다. 와, 씨. 어, 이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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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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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씨. 아, 이거 뺑글뺑글 돌기만 생겼네. 중간으로 들어가 봐야겠다. 중간. 아유, 씨. 지금 이 상황에 나올 때냐? 원숭아. 아, 아까 일로 왔었구나. 이 종을 어디다가, 어? 어디다가. 여기? 여기? 어, 야, 야, 아, 여기. 뭐야. Barrier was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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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졌다고? 우와, 씨, 미친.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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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으씨. 아이, 아, 일로 오는 거구나. 아, 나 피할 수 있었는데. 이 아줌마 어디지? 어휴, 씨, 바로 쫓아오네. 어휴, 씨. 달려, 달려, 달려. 어디야? 꼭대기 어디야? 아, 이거 왠지 똑같은 데만 도는 것 같네? 저긴가? 오르막길이지? 오케이. 자, 이걸 담아서 일단 아무 구멍이나 들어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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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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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서 다시 저쪽으로. 일단 밖으로 나가야 돼. 어, 왜 이렇게 느려? 어이씨. 여기다 갖다 대면, 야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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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유, 일로 가자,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아, 올라오는 길이 네 가지네. 자, 바로 보라색 게이트로. 다른데 어디지, 보라색이? 좌회전? 좌회전? 좌회전. 아유, 야, 이거, 아유, 뭐야, 씨, 아무것도 아니네. 그림자였네. 나올 때가 됐는데? 나오지? 어, 뭐야? 어, 뭐야, 이거 어디야? 이런 게 있었나? 어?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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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그 보라색 게이트가 없어졌구나. 어, 밖으로 나왔다. 나오면 어디로 가? 쫓아오나? 뭐야?
뭐야, 끝이야? <laughs> 아이씨, 왜 이렇게 단순해? Thank you for playing. 굉장히 단순하면서 뭔가 쫄깃하게 하는 게임이었네요. 간단한 게임이었어요.